일본 마트에서 구매한 식초입니다. 이제 번역기 돌려보니까 곡물 식초라고 합니다. 이제 요 Top Value 표시는 이제 피비 상품이라는 겁니다. 음, 십오 밀리리터당 삼 킬로칼로리이고 뭐 뚜껑은 따로 사용하면 되고요. 플라스틱이고요. 분리배출할 때 그냥, 그냥 곡물이니까 곡물색이고요. 음, 아, 요 제품의 주된 사용처는 이제 커피포트 세척용입니다. 그거 하고 뭐 청소용 하고 뭐 요리를 할지는 모르겠지만 혹시 요리를 한다면 뭐 무침 같은 거 할 때 살짝 넣는 정도, 고추장하고 그러니까 초, 그 초고추장 만들 때 한번 쓸 수도 있고요. 뭐 아무튼 음, 요거를 한번 아, 으, 이거 튀면 안 되는 거 알죠? 튀면 곤란합니다. 그리고 음, 냄새, 냄새 한번. 어우, 식초예요. 네, 식, 식초죠. 식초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은 먹는 거니까요. 어찌됐건. 어, 흔들어서 좀 향을 끌어올린 다음에, 와, 코가, 코가 뻥 뚫리고요. 진짜 먹어볼게요. 음, 아, 못 먹을 정도는 아니에요. 이게 강한 산이 어, 높은 자극을 주지만 못 먹을 정도는 아니고 당연히 원액을 먹을 리는 없죠. 음식에 조금 첨가하거나 그렇게 먹죠. 아니면 청소에 쓰이거나. 음, 나쁘지 않다. 음, 식초는 여기저기 쓸 데가 많으니까 하나 정도는 구비해두는 게 좋다. 끝.